유아차 친구들 안녕! 농부 아저씨예요. 이 아저씨가 커다랗고 멋진 나무를 가져왔어요. 어디 있냐고요? 짜잔! 아니, 이게 무슨 커다랗고 멋진 나무냐고요? 이 씨앗은 지금은 작지만 나중에는 커다랗고 멋진 나무가 될 거랍니다. 우리 친구들도 지금은 작지만 나중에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될 거지요? 그럼 우리 함께 이 씨앗을 싹 틔우며 예배를 드려봅시다. 이 씨앗이 멋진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땅을 열고 씨앗을 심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도 마음문을 여는 사랑의 아이와 비전 선포를 한번 해볼까요?
같이 불러봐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땅에 다 심었다면 쨍쨍 빛나는 햇볕이 필요해요. 햇님! 우리 친구들도 찬양할 때 밝게 빛나지요? 우리 같이 신나게 찬양해요.
일어나서 찬양해볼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함께 따라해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같이 불러볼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햇빛을 받은 씨앗에 촉촉한 비를 줘요. 우리 친구들도 단비 같은 말씀을 들으러 가볼까요? 출발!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아멘.
비가 오잖아. 그래도 아무 걱정 없지. 어제 뉴스에서 오늘 비가 올 거라고 미리 이야기해줬어. 비가 와도 전혀 당황스럽지 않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 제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지요.
얘들아, 사람들은 나를 믿는 너희들을 괴롭히고 미워할 거야. 그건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란다. 그때에도 너희가 믿음으로 넘어지지 않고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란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미리 알려주셨어요. 아까 비가 올 것을 미리 알고 우산을 준비했듯이 사람들이 제자들을 괴롭힐 때 깜짝 놀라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흔들흔들하는 믿음이 아니라 믿음 위에 우뚝 서기를 바라셨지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내가 지금 너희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지금까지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란다. 나는 이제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간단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가 너희에게 너희를 지켜주실 성령님을 보내줄 거야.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만 남겨두지 않고 성령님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성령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가 믿음 위에 우뚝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믿음 위에 우뚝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참 잘했어요 하고 칭찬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언제 어디서나 튼튼한 믿음으로 우뚝 서기를 약속하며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에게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찾아올 때가 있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믿음 위에 우뚝 설 수 있게 해주심을 믿어요. 하나님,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가 아까 심었던 씨앗이 커다랗고 튼튼한 나무가 되려면 사랑의 영양분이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도 영양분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러 가볼까요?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아멘. 따라해볼까요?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이 모든 것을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16장 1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번에는 빠르게 할 거예요. 한 번 더 따라해보아요.
따라해볼까요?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아멘.
훌륭해요. 더 빠르게 할 수 있나요? 준비, 시작!
따라해볼까요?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아멘.
이제 마지막이에요. 다 같이 외워보아요.
암송 준비.
할렐루야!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믿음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아멘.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우리 기다리기만 하면 예쁜 새싹이 나올 거예요. 우리 함께 기다리며 주기도문을 해봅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숭숭숭숭 짜자잔! 우와, 정말 예쁜 새싹이 돋았네요. 이제 이 새싹은 커다랗고 멋진 나무가 될 거예요. 작은 씨앗에서 멋진 나무가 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바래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유치부 친구들 영상 예배 잘 드렸나요? 궁금이도 영상 예배 잘 드렸니?
네, 요즘 밖에도 잘 못 나가서 답답했었는데 찬양 부르니까 너무 기쁘고 말씀도 들으니까 좋아요.
그래, 예배하는 궁금이 모습 참 예쁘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근데 선생님, 헌금은 어떻게 해요?
아, 지금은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 않기 때문에 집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니까 봉투에 잘 넣어두었다가 교회에 나올 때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면 돼.
아, 그렇구나. 이제 알았어요.
그리고 영상 예배를 드리고 난 뒤 선생님께 궁금이 영상 예배 드렸어요 라고 문자 보내거나 예배 드리는 모습을 찰칵 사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면 그러면 선생님이 출석부에 동그라미 표시해 주신대.
저는 큰 동그라미로 표시해 주세요.
그래, 그래. 큰 동그라미로 표시해 줄게. 그리고 RT하는 모습을 사진 찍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밴드에 올리고 미션이 나올 때마다 그거라면 선물을 줄 거야.
미션이 뭐예요?
이번 주 미션은 아까 영상 예배 드릴 때 암송했던 말씀 구절이 뭔지 알아맞히는 거야. 1번 요한복음 16장 1절 말씀, 2번 요한계시록 5장 5절 말씀. 1번인지 2번인지 말씀 선생님께 문자 보내면 된단다.
네, 알겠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길 선생님이 매일매일 기도할게요. 한 주 동안 건강히 지내요. 사랑해요.